예, 하나님 말씀, 오늘 읽을 말씀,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2장입니다. 레위기 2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병 환자나 육출병자는 그가 정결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요, 시체의 부정에 접촉된 자나 설청한 자나 무릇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모든 사람과 무슨 부정이든지 사람을 더럽힐 만한 것에게 접촉된 자, 곧 이런 것에 접촉된 자는 저녁까지 부정하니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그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자기의 음식이 됨이니라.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하면 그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 가운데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clears throat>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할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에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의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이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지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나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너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함께 읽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앞부분은 성물을 먹는 이런 규례, 하나님께 드린 것들을 제사장과 그의 가족들이 먹는 이런 방법들을 또 규례를 말씀하고 있고요. 뒷부분에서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제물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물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있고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것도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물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별하여서 드리는 거룩한 음식, 예물, 제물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물은 제사장과 그의 가족들이 먹을 수 있고, 그들이 또 <clears throat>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것이 있고 제사장과 그 가족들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물을 드리게 될 때 스스로 구별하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스스로 구별하라는 얘기는 내가 내 마음대로 이거 하나님께 드릴 거 말 거 이런 것이 아니라, 오늘 계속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 받으실 만한 것들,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것들, 정한 것들, 또 부정한 것들, 이런 것들을 구별해서 만약 부정한 것을 구별하지 않고 막 제물로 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게 하는 것들, 하나님 정하게 여기시는 것들, 이런 것들인데 여기에 대해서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가 있냐면, 정하다 부정하다, 이것은 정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런 것들, 하나님이 이런 것들은 이렇게 나한테 갖고 나와라, 이런 것으로 가지고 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부정할 수 있는 것은 그런 상태면 하나님 앞에 나가지 말아라, 그건 안 된다. 그 예물이든 또 사람의 뭐 진짜 어디가 아프든 무슨 문제가 있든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이런 것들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물을 드릴 때 스스로 구별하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구별할 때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아, 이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거네, 이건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신 거네, 부정한 것이라겠네, 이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라겠네, 이런 것들을 스스로 구별해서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함이 없게 하여라. 그러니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이런 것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자손들이 구별해 하나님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하나님께 나가지 못한 이런 상황인데 그 성물인데 그 자기 몸인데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들을 끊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만약 지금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들로 우리가 기다려야 되기도 하고 또 그를 또 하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가야 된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부정한 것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한센병 환자, 유출병자, 시체의 부정한 것에 접촉된 자, 설정한 자, 사람을 더럽히게 할 만한 것에 접촉된 자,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은 거 부정하니, 일반인, 제사장의 객, 품꾼, 일반에게 출가한 제사장에 따른 성물을 먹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부정하다는 것인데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우리가 바라보면서 뭐 몸이 약하면 하나님께 아예 못 나가고 오해하면 그럴 수가 있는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더 중요한 건 뭘까요? 우리의 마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그래 남들이 볼 땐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속은 시커멓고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으로 가득 차워 있다면 우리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거 받으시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것이 있으면 서로 분별해서 뭐 해야 될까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더러운 것들을 꺼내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삶임을, 또 올바로 예배드리는 제사드리는 삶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스스로 구별하라, 제사장들이 스스로 구별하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점검하고 살펴보아야 된다. 그냥 여기 있다고 조건이 이렇게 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아닌지 분별하면서 구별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부정해서, 제사장이 부정해서 하나님께 성물을 드릴 수 없고 먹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게 회복될 수 있도록 기다리고, 때로는 치료받기도 하고, 때로는 내 마음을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그 문제 사람과의 꼬인 것들을 해결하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다. 우리는 그냥 되는 게 그게 그거지 하면서 그냥 되는 대로 막 마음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마음으로 상황으로 회복하고서 나가는 것들, 그런 과정들도 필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정한 자들, 정한 제사장들과 그 가족들은 여호와의 성물을 먹을 수가 있다. 즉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이런 몸의 상태, 그의 또 마음을 보게 되면 그런 사람들은 성물을 먹을 수가 있다. 그것도 뭐냐면 스스로 구별하여서 성물을 먹어라. 아, 하나님 앞에 지금 말씀대로 그대로 되어졌네. 내가 하나님의 앞에 나갈 수 있는 몸의 상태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별하고서 그 성물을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그의 가족들에게 부정한 것을 구체적으로 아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뭐 하라고요? 스스로 구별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아라. 내 기준에 의해서 정하다 부정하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들은 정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이런 것들은 부정한 것임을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의해서 살펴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한번 내가 살펴봤다고 해서 지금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예전에 해결되어서 지금 상태가 또 해결되어야 될 것이면 다시 그거 해결해야 될 것이고, 또 여전히 점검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하신 그 방법대로 나갈 수 있는 몸의 상태가 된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고 그 성물을 먹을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삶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런 것으로 살게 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가 아니라 중요한 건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한 것을 정한 것을 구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구별하는 것, 이게 정하고 부정한 것의 기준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이런 삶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말씀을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또 찬양하고 기도할 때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지는, 또 말씀이 깨달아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시편 119편에 보게 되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내 순간도 그 앞도 내 주변도 살펴볼 수가 있고 저 멀리까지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분별하면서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다. 그게 뭐가 그렇게 돼요? 주의 말씀이, 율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삶을 비춰주고 인도하고 있다. 하나님이 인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 뒤에 말씀하고 있는 것은 중요한 건 요지는 뭘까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물 드릴 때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드리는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물을 받으시는 그분의 마음이 더 중요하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해서 드렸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너 그거 아니야 이런 것들. 예전에 구약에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제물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제물이 뭐라고 표현하세요? 역겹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말씀을 하고 있단 말씀이에요. 사람들은 나 예배 드렸어, 제물 드렸어, 나 이제 뭐 해결됐어 이러고 있는데 하나님은 야 그거 아니야. 너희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말에 순종하는 것이다. 뭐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물도 제물도 뭐 할까요? 누구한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시니까 중요한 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생일 선물 때도 중요한 건 바로 뭘까요? 당사자가 기쁘게 받을 만한 것을 선물해야지, 내가 비싼 거 샀는데 그 사람이 사용할 수 없는 걸 산다면 뭐 좋은 선물이 아니게 된 거죠. 그게 저렴해도 그 마음이 담겨 있고 내가 꼭 필요한 것들을 사게 될 때, 또 당사자가 원하는 것들을 또 이렇게 선물하게 될 때 그게 기쁨이 되고 이런 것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예배는 중요한 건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고, 물론 내 마음도 중요해요. 하나님 사랑의 마음들, 믿음의 마음들은 중요한데 내가 최선 다한 것도 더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 무엇이 기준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몸의 상태, 그런 내 마음의 상태, 이런 것들이 바로 정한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이런 몸의 상태, 마음의 상태, 또 영적인 상태, 이런 것들이 부정한 것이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예배를 구별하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우리의 삶이 우리 교회 예배가 되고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 중에 하나가 그 다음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흠이 없는 것으로 제물을 드려야 된다. 온전한 것으로 드려야 된다. 그리고 또 거기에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눈먼 거, 상한 거, 지체 베임을 당한 거, 종기 있는 거, 습진이 있는 거, 비루 먹은 것은 하나님께 드리지 말아라. 부정한 것이다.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소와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자원제물로 드릴 수 있지만 소원제물로는 드리지 못한다. 그건 하나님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고환이 상한 것과 차인 것, 배임을 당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지 말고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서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뿐만 아니라 외국인이 그런 것을 가지고 와서 제물을 드려달라고 해도 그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뭘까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냐 아니냐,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는 것이냐 아니냐, 이것이 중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흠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지 않고 흠이 없는 거, 온전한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것에 따라서 뭐예요? 기쁘게 받으신다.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서도 너희들 이렇게 하면 너희들 내가 너에게 요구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요구하는 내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는 이유가 바로 뭐라냐면 너희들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그래. 이게 순전한 거, 또 흠이 없는 거, 또 최고의 것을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걸 드리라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이게 바로 너희가 너희를 위한 것이다. 너희가 여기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니까 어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더 친밀한 삶을 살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상한 거, 드릴 수 없는 것을 드리고 난다면, 부정한 것을 드린다면 사실 내 마음이 뒤집어 보면 믿음의 마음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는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물을 또 제물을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마음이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으로 구별하고 분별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우리의 몸이 산 제물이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흠이 없는 것, 온전한 것으로, 그것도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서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또 그것이 결국 뭐라 그런데 하나님께 그렇게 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다, 우리를 위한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말씀하심을 깨닫게 되면서 온전한 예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